김정화 전 민생당 대표가 이재명 후보님을 겨냥해 자신의 허물을 보지 못하는 괴물은 되지 말자라고 비판했습니다. 김정화 전 대표는 을지문덕 장군의 여수 장우중문시를 인용해 이재명 후보님을 비판했습니다. 천박한 새치의 혀는 하늘의 이치를 다하였고 뻔뻔한 잡아떼기는 땅의 이치를 다하였네. 전과 사범의 아들 도박으로 이미 공이 높으니 흠결의 결정판 후보임을 알고 그만두기를 바라노라. 삼국사기에 전하는 여수장 우중문시의 원문과 번역입니다. 신책 구천문, 묘상공지리, 전생공기구, 지주권운지. 귀신같은 책략은 하늘의 이치를 다했고 오묘한 꾀는 땅의 이치를 깨우쳤네. 싸움에서 이긴 공이 이미 높으니 만족함을 알고 그만두기를 이르노라. 모처럼 김정화 전 대표께서 근자의 보기 드문 명문으로 이재명 후보님께 전하는 시를 지으셨으니 제가 뒤를 이어 화답시로서 여부지자기 제약정리제 명시를 바치고자 합니다. 삼촌천살 구천문, 후암철명공지리, 사범도자 공기구, 지무자격관운지. 천박한 새치혀는 하늘의 이치를 다하였고 뻔뻔한 철면피는 땅의 이치를 다하였네. 전과 사범의 아들 도박으로 이미 공이 높으니 무자격 후보임을 알고 그만두기를 바라노라.